네, 취중진담. 선생님들은 술 마시면서 좀 어떤 스타일이세요?
취중 진담을 하냐고요?
네.
저는 항상 진심밖에 이야기 안 해서 뭐 술에 취했다고 특별히 더 진심이 나. 저는 거짓말 같은 걸 잘 안 하거든요.
아, 맨날 이미지 관리해. 아, 진짜 짜증나.
아니 뭐 저는 항상 근데 보시면 아시잖아요. 그 사람이 얼마나 진실되고
안 보여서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좀 보여줘봐요. 이따 술 먹으러 갔을 때 보여주시는 건가요?
지금이랑 크게 다르지 않을 거예요.
아, 그래요?
언제나 진솔된 모습만 제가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네. 이따가 우리 도수 높은 걸로 가야겠는데요. <laughs> 초연쌤은?
저는 진심이 나오긴 하는 것 같아요.
술 마시면
네. 진짜 많이 취했을 때 하는 특징 중에 하나가 어떤 사람 친한 사람 옆에 있으면 그 사람 붙잡고 그 사람한테서 감동받았던 일화를 막 다 쏟아내요. 근데 문제는 그 똑같은 얘기를 한 30번쯤 하는.
박초연 쌤은 저한테 감동받은 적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잘 본 적이 없는 주제입니다. <laughs> 박초연 쌤 술 마시면 영어 하는 건 알아요.
총기쌤 평소에 잘해야겠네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 되게 좋았던 거, 막 감동받았던 거, 아니면 너가 얼마나 좋은 앤지 막 이런 거를 약간 되게 재미없게 지루하게 엄청 반복적으로 얘기를 해요.
했던 얘기 또 하고.
네, 네. 근데 그 되게 웃긴 건 그 상대방도 되게 만취해 있기 때문에 그 다음날 되게 장문의 고맙다는 카톡이 와요.
네.
나를 이렇게 생각해 주는지 몰랐다.
좋은 술버릇이네.
<laughs>
그러니까
<laughs> 선생님은 술버릇 있으세요?
저는 완전 취하면 좀 자는 편이고요. 근데 요즘은 막 그렇게 취할 때까지 마시지는 않으니까.
저도 뭐 완전 취하면 자죠 뭐.
근데 저는 그거는 있는 것 같아요. 뭐 여자친구라든지 아니면 좀 가까운 사람들이랑 그 술 마시는 거에 대한 좋은 부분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요. 뭐 초연쌤도 좀 얘기했지만 그런 간지러운 이야기, 뭔가 약간 민망한 이야기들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사실 맨정신에 이야기하기 조금 어려운데 표현하고 싶은 마음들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저는 술이라는 그 분위기상 조금 허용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또 오히려 그게 나쁜 게 아니라 그런 속마음을 이야기를 함으로써 둘 사이가 좀 가까워지는, 조금 더 속마음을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더 마음과 마음이 가까워지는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가까운 사람이랑 술 마시는 게 그런 측면에서 되게 좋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가까워지고 싶은 사람이랑 술 마시는 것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원래 사실 취중진담이란 말이 원래 있는 말이지만 노래 제목도 유명하잖아요. 술
그쵸.
취했는지도 몰라.
먹고 좋아하는 마음 고백하고, 여자들 싫어한다면서 술 먹고 고백하는 거.
고백하잖아요. 맞아요. 완전 싫죠. <laughs> 하지만 그 노래는 좋아요. <laughs> 김동률 씨.
<laughs> 근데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정말 상대방에 대한 좋은 이야기, 내 좋은 감정을 맨정신에는 좀 뭔가 오그라들어서 막 표현하지 못했던 것들이 술 먹으면 이렇게 좀 더 쉽게 나오는 게 그 술, 알코올이 작용하는 게 뭐 전문 용어를 쓰자면은 뭐 사실 알코올이 정확히 어떻게 뇌에 작용하는지는 아직도 안 밝혀졌대요.
음, 음, 음,
정확히 모르는데 예.
100%는 모르죠.
주된 작용 중에 하나가 이제 뇌 전체를 신경을 억제시키는 수용체, 가바라고 하죠.
그쵸.
예, 예.
가발에.
수용체에 작용을 해서 뇌 기능을 떨어뜨리는 건데 그러니까 많이 먹으면 자는 거거든요. 뇌 기능 전체가
음.
그쵸, 그쵸.
떨어져가지고 주로 먼저 작용하는 게 머리 앞쪽 전전두엽에 작용을 하고 전전두엽 기능이 떨어지면은 전전두엽이 평소에 억제하고 있던 것들이 풀려나는 효과가 있잖아요.
그쵸. 이제
그러니까
그렇죠.
전전두엽이 원래 하는 기능이 이제 inhibition, 억제
억제, 그러니까
네, 예, 예.
기능이라고 하죠.
탈억제라고 하죠.
예.
탈억제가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넌 참 좋은 사람이야라는 말을 하고 싶지만 이 전전두엽이 야 그거는 지금 이 사회 그 맥락을 봤을 때 문맥상 좀 더 부적절해.
탈억제가 일어나게 돼요. 음, 억제.
그래서 억제를 해가지고 못 하고 있던 것들이 술을 마시니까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술김에라는 말 우리 많이 쓰잖아요.
음,
좋은 감정들을 내뱉기도 하지만 술 취해서 뭐 좀 공격적이 되시는 분들도
맞아요.
그쵸.
예.
있고 막 술김에 내가 이 사람을 원래 싫어했는데 뭐 여러 가지 관계상 참고 있었던 말을 술을 먹고 나서 막 이렇게 다 마음에 있던 말을 막 뱉으시는 분들도 있고.
욕하고
그쵸.
야, 이 부장 네가 나한테 <laughs>
그리고 뭐 그 다음날 일어나서 생각해봤을 때 내 의도가 아니었던 행동을 하기도 하잖아요. 술 취해서.
맞아요. 아, 내가 왜 그랬지? 막 그러면서 막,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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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불킥이라고 하죠.
예.
탈억제를 이제 술이 일으키는데 이제 그 기저에 부정적인 게 있었냐, 긍정적인
네,
음, 음, 음,
게 있었냐의 문제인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좋은 사람이랑 술 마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이제 탈억제를 통해서 좋은 게 나오는데
예, 예.
음, 음,
내가 평소에 싫어했던 사람, 안 좋은 사람이랑 마시면 탈억제를 통해서 이제 나오는 거죠, 이제.
근데 문제는 이제 다른 이야기긴 하지만 억압되어 있는 감정들은 내가 사실 잘 나 스스로 모르는 경우가 있거든.
네.
내가 이 사람을 싫어하고 미워하는지를 내 스스로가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많죠. 모르죠.
그쵸.
술 한잔 하죠. 그래서 그랬다가 필름이 나갔는데 나도 모르게 막
뭐 쌍욕하고 술잔 집어 던지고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하겠지만 어쨌든. <laughs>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다 지나고 난 다음에 이 술 취해서 평소에 안 하던 행동을 한 결과가 좀 괜찮으면은 취중 진담이었어 라고
음, 음, 음,
그쵸.
이야기하고 영 아니었어. 그건 내 진심이 아니었어. 술김에 실수로 그런 거야 라고 포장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실수라고 하죠.
예.
음.
확실한 건 술이 변명이 돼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안 되죠.
아, 그럼요.
예,
당연하죠.
안 되죠.
예.
예.
술을 마시는 게 누가 입 벌리고 술 집어넣은 거 아니잖아요. 자기가 술잔 들고 마신 거니까 책임져야죠.
근데 예과 때 기억을 돌이켜 보면은 마시고 싶지 않았는데도 넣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문화도 없어져야죠.
<laughs> 그쵸?
그런 문화도 없어져야죠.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런 문화도 없어져.
그것 문화도 잘못된 거죠.
예.
네.
근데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그 술 때문에 탈 억제돼서 나오는 말들은 다 진심이라고 생각하세요? 그게 원래 그 사람의 본심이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100% 단정 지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무의식적으로 그걸 핑계 삼아서 행동을 하고, 물론 그게 또 의식적으로 계산이 되지는 않았겠지만 무의식적으로 아, 이 타이밍에 내가 이런 공격적인 행동을 하면 어느 정도는 감안해 줄 거야 라는 게 또 무의식 쪽에 깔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핑계 삼아서 행동할 수 있는 부분도 배제할 수 없어서,
음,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물론 술이라는 게 탈억제를 일으키기는 하는데 그 탈억제의 기저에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다 평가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걸 다 진심, 이 사람의 원래 마음이다 라고 결론 내리는 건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음.
맞아요.
들어요.
본인이 의도했든 안 했든 어쨌든 내 안에 들어있는 것들이 나오는 거는 저는 사실이라고
맞죠?
맞아요.
생각은
예.
예, 예.
하는데요. 그걸 가지고 그게 진짜 네 생각이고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그쵸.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평소에 억제하고 있던 나의 무의식이나 억제하고 있던 감정이 나의 진짜 모습이고, 그거를 억압하거나 억제해서 바깥으로 드러내는 내 모습은 가면이다라고 양분하는 거는 저는 사실 꼭 그렇진 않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음,
왜냐면은 저는 내 무의식을 억제하고 있는 마음도 나 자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진심이 아니야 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뭐 누군가를 이렇게 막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거나 한 대 때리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근데 그걸 내가 사회적으로 억제하고 살고 있으면은 넌 진심은 얘를 때리고 싶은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저는 사실 그거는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 사람을 때리지 않기로 결정을 하고 내 그런 충동을 억압하고 억제하기로 한 것도 저의 충분한 진심이기 때문에 저는 프로이드가 이야기한 마음의 여러 가지 중에서 그 이드, 본성, 그것만이 진심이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음,
저는 슈퍼에고도 진심이고 에고도 진심이고.
그쵸. 그러네요. 그럼 결국에는 다 취중진담이라고 말할 수는 없고, 이게 진심인지 아닌지도 사실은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택하는 거니까.
근데 그건 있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술 취해서 이런 이야기를 할 때는 이게 이 사람의 진심이다라고는 확정할 수 없지만, 아, 이 사람 마음속에 이런 부분도 있었구나라는 거를 짐작해 볼 수는 있을
맞아요. 그건
그쵸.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그거는 가능.
그게 좀 더 정답에 가깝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술 먹고 도저히 이해되지 않은 행동을 내가 했다라고 한다면은 그게 내 진심은 아닐 수 있을지언정, 아, 내 마음속에 그런 것도 있었구나라는 걸 깨닫는 계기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술 먹고 해서는 안 될 말을 하거나 뭐 폭력적인 행동을 하거나 했을 때 그 다음날 일어나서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왜 그랬지? 이거는 실수구나.
음,
이렇게 넘어갈 게 아니라 내 부분에 그런 마음도 있었는데 내가 여태까지 드러내지 않았었구나.
그쵸. 음,
맞아요.
나한테 그런 부분도 존재를 하는구나 정도는 생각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음. 그죠.
아,
그게 내
음,
동의합니다.
본심이야 라기보다 아, 나한테 그런 마음도 있었구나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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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동의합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정신과 공부하면서 제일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라고 했을 땐 저는 관찰하기 같아요. 예,
그쵸.
음, 음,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런 게 나왔을 때 그 의미가 뭔지, 나의 의미가 뭔지를 찾아가는 거.
음.
저는 취중진담을 시작을 했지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건 것 같아요. 술을 핑계 삼아서는 안 된다.
그쵸.
그렇죠.
거기서 나온 것도 나다. 라는 걸 꼭 명심하시고 모든 행동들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술 먹고 고백하는 거 여자분들 싫어한답니다.
<laughs> 그럼 오늘은 안녕 으로 마무리할까요? 네, 안녕.
안녕.